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톱텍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톱텍 같은 경우는 이제 2차전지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기존에 인식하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FA까지도 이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공장 자동화를 통해서 어찌 보면 기존의 2차 전지와 함께 더불어서 스마트 팩토리까지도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2차 전지뿐만 아니라 공장 자동화, 즉 FA 관련된 모멘텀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톱텍 같은 경우 주가 최근에 바닥권에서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고점 6,170원에서 최근에 이제 4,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30% 이상, 40% 가까이 주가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에너지 비축한 다음에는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저점에서는 노려볼 만한 위치한 점 참고하시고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급 동향 먼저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한 달 동안 88,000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팔고 있긴 하지만은 최근 기조상으로는 외국인은 순매수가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1,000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기관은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현재 금투는 트레이딩하고 있고 투신 조금 사고 있고 기타 금융이 사고 있고 나머지 기관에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동사 1.9%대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조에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났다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1.90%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시가총액은 1,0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을 보고 있죠. 동사 최대 지분율 현재 42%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책임경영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6천억 원대에서 24년도 4,700억 원대 조금 주춤했네요. 영업이익 역시 690억 원대에서 120억 원대를 좀 주춤했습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480억 원대에서 320억 원대로 아무래도 캐짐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이 캐짐이 점점 점점 완화되고 있습니다. 물론 유럽 중심에서 현재 전기차가 점점 캐짐이 완화되고 있는 상태다. 물론 이제 북미, 미국 쪽은 아직까지는 조금 늦긴 하지만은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는 기존의 전기차뿐만 아니라 ESS, 로봇까지도 현재 전반적으로 모멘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2차전지는 기존의 전기차뿐만 아니라 그리고 로봇과 그리고 이제 ESS 등에도 모멘텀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액 같은 영업이익 기준으로는 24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3분기 때 영업이익 100억 원대 적자, 4분기 때도 50억 원대 적자였고요. 25년 1분기 때 소폭 적자로서 적자폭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2분기 60억 원대 적자였고 3분기에는 드디어 74억 흑자 전환됐습니다. 24년 3분기 때 100억 원 적자 대비 25년 3분기 때 74억 흑자 전환됐다. 그래서 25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확답 말씀 못 드리지만 26년도 같은 경우는 조심스럽지만은 흑자 전환 실적 turnaround가 기대되고 있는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은 40%대, 유보율은 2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죠. 동사 영업이익률은 2%대라서 조금 약합니다. 자, 동사 EPS 같은 경우는 934원, BPS는 11,279원이 되겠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1,000원 계산하면 현재 4,600원대입니다. PER 4배란 거죠. 적정 주가 수준 PER 8배에서 12배, 그러니까 8,000원부터 12,000원 구간을 적정 주가 수준을 감안하면 현재 주가 위치 절대적인 저평가 되겠습니다. BPS 역시 11,279원이 되겠습니다. 12,000원 계산하면 현재 PBR 0.3배, 0.4배밖에 안 됩니다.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사는 이제 기존의 2차전지 주로 인식하고 있지만 현재 동사는 실적이 FA에서 실적이 나옵니다. 공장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쪽에서 실적이 대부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모멘텀은 2차전지로 되고 있지만 실제 실적은 FA, 공장 자동화에서 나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셔야겠죠. 자본금 변동액 같은 게 최근에 마지막 12전 했던 게 2020년도네요. 올해가 2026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입니다. 관련된 전자파, 차폐 소재, 관련된 제조하는 자회사, 그리고 기계 설비 조립 설치하는 자회사들 현재 미국과 그리고 미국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보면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박스권 하단이 대략적으로 4,100원에서 5,100원, 외우기 쉽네요. 4,100원, 4,100원, 4,200원 정도, 4,200원부터 4,000원 구간 오게 된다. 그러면 조금 조금씩 접근하셨다가 5,000원부터 5,200원 부근 온다. 그때 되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는 박스권 트레이딩. 그래서 4,000원에서 5,000원 대략적으로 한 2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트레이딩하기 좋다. 그런데 만일 5,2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는다. 그러면 그때는 일부 정리하셨다가 나머지 가지고 계신 분 홀딩 하셔가지고 52주 신고가 구간 6,000원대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5,200원 장중에 돌파한다. 그러면 일부 정리하셨다가 주가 쭉 올라온다. 그러면 6,000원대까지 바라보시면 되겠고, 만일 여기서 5,200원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한 상태인데 일부 정리했는데 종가대가 슬금슬금슬금 윗거로 달리고 내려오거나 음봉이 된다. 그러면서 박스권 하단으로 다시 온다. 그러면 팔았던 돈을 다른 데 쓰지 마시고 가만히 냅뒀다가 종사 자 4,000원에서 4,200원대 온다. 그러면 다시 잡는 박스권 트레이딩 하기 좋은 종목이라는 참고하시면 합니다. 그러니까 4,100원에서 5,100원입니다. 넉넉히 잡으면 4,000원부터 5,200원 구간을 활용해서 박스권 트레이딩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4%대 상승하면서 4,600원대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 4,900원, 그 위에 5,100원, 5,400원, 5,700원, 6,000원 되겠습니다. 6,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4,400원, 그 밑에 4,200원, 3,900원, 3,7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과 관련된 모멘텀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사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모멘텀은 2차전지 쪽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실적은 FA, 공장 자동화에서 실적이 대부분 나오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12월 31일 나왔던 이슈죠. 배터리 설비 수주 본격 인식, FA 기업의 체질이 달라진다는 제목 되겠습니다. 동사 FA, 즉 공장 자동화 및 제품 판매 전문 기업인 동사 톱텍의 주가가 다시 힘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2차전 생산라인 증설이 재개되면서 배터리 공정 자동화 설비를 주력으로 톱텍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배터리 셀과 모듈 설비를 중심으로 확보한 수주 물량이 순차적으로 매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2025년 작년 하반기 이후 실적 흐름이 한층 안정적이며 전기차 제조 공정 고도화가 본격화되면서 국면에서 동사의 사업 구조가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동사는 배터리 셀 모듈화 설비 제작과 설치의 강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주요 배터리 제조사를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셀 조립과 모듈, 배터리 팩, 공정 자동화 설비에 대한 경험을 축적하면서 배터리 생산 라인 전반을 아우르는 기술 포트폴리오를 구축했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차 모터와 핵심 부품 생산 자동화 설비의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으며 단순 장비 공급을 넘어서 공정 효율과 품질을 동시에 높이는 스마트 생산 공정 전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톱텍은 FA 기술과 나노 소재 사업을 양축으로 삼아 전기차와 스마트 제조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종합 제조 솔루션 기업으로서 도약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 자동화, 쉽게 말하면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모멘텀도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톱텍 오늘 4,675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현재 외국인 현대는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매 단가는 4,500원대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ROE가 45.2% 감소했지만은 26년도 같은 경우는 실적이 turnaround 흑자 전환이 전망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 재무 상태는 튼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배터리 설비 수주가 본격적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FA 체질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스마트 생산 공정 전환 솔루션에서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 그 모멘텀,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제론 차트는 54.4이기 때문에 괄간 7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 역시 58.0이기 때문에 괄간 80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5,100원과 5,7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4,200원과 3,700원과 됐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2차전지 모멘텀도 있지만은 FA 공정 자동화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톱텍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